네, 여성 도우미에 이어서 남성 도우미까지, 그리고 마약은 물론입니다. 심지어는 성매매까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LA 한인타운 한복판의 일부 유흥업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일부 유흥업소들은 허가는 물론 면허도 아예 없이 술을 팔면서 영업하고 있다는 제보도 있습니다. 탈법 불법 실태가 이 정도면 거의 무법천지입니다. 마땅히 단속에 나서야 할 경찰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합니다. 한인타운 지킴이를 자처했던 그 많은 단체들 또 어디에 있습니까? 타운 유흥업소들의 불법 탈법 운영이 사라지지 않는 한 LA 한인사회 발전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